자, 에프엑스 다항함수 에프엑스의 극값이 이고 돼 있는데 이 문제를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보니까 극값이 아니고 극대값으로 수정하겠습니다. 그래야지 문제가 아, 완성될 것 같아요. 다항함수 에프엑스의 극대값이 이고 이렇게 어, 에프프라임엑스가 보다시피 이 차 함수니까 이 차니까 에프엑스 다항함수는 삼 차 함수겠네. 자, 삼 차 함수의 극값, 극대값이 이랍니다. 극대값은 자, 주어진 에프프라임엑스가 영 되는 값 찾아야 되겠죠. 에프프라임엑스가 영 되는 값 찾아봤더니만 이렇게 연습하면 되죠. 일하고 삼하고 그 다음에 일하고 일하고 이렇게 연습하면 되나? 이렇게 이렇게 그치? 이렇게. 따라서 어, x equal 마이너스 일하고 x equal 마이너스 삼분의 일에서 영 되네. 음, 이차 함수 그리지 말고 삼 차 함수 그래프 대충 그려봐도 되겠죠. 또는 이차 함수 그래프 그려보면 이렇게 생겼잖아. 이차 함수 주어진 저 이차 함수가 r을 블록한 이차 함수인데 x가 만나는 점이 두 개 있는데 하나는 마이너스 일이고 하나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입니다. 자, 그러면 에프프라임엑스의 뭐가 이게 y equal 에프프라임엑스의 그래프입니다. 에프프라임엑스의 그래프가 다음 같은데 요놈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마이너스에서 플러스로, 요놈이 플러스에서 마이너스로, 이게 극대값이 되겠죠. 그러니까 에프 마이너스 일이라는 놈이 극대값이 되고 그게 지금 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그치? 또는 에프프라임엑스 영 되는 값이 보다시피 마이너스 일하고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분의 일하고 마이너스라고 두 개 알고 있는 상태니까, 맞지? 최고차 계수가 양수인 삼차함수가 이렇게 그려가지고 바로 문제를 해결해도 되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영 될 값 두 군데 나왔는데 이렇게 어, 하나는 마이너스 일, 하나는 마이너스 삼분의 일. 보다시피 요 놈이 극대값이 되는 것이 맞지? 극대값이. 그러니까 에프 마이너스 이라는 걸 이렇게 확인할 수 있잖아. 자, 에프프라임엑스를 알고 있으니까 에프프라임엑스를 적분하는 함수, 부정적분. 에프엑스는 뭐가 됩니까? 에프엑스는 저놈을 적분하면 되겠네. 에프엑스는 요놈 적분하니까 더하기 일하고 역수가 떨어질 거니까 엑스 삼승 더하기 이엑스의 제곱의 적분 정도는 여러분 수월하게 할 수 있겠죠. 더하기 x 적분상수 c가 붙어있습니다. 자, 그런데 요놈 에프 마이너스 일이 이다 라는 놈 가지고 적분상수 c 값을 구할 수 있겠지? 어, 대입했더니만 에프 마이너스 일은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일 더하기 c, 그놈이 이가 나오기 위해서는 적분상수 c가 이라는 걸 알아냈어요. 따라서 에프엑스가 먼저 알아냈네. 그럼 적분하라 했으니까 이제 결국 우리는 영에서부터 일까지 에프엑스가 먼저 구해놨잖아. 에프엑스는 뭐였습니까? 엑스 삼승에 이렇게 더하기 이 엑스의 제곱에 더하기 x 더하기 c 값이 이인지 알아냈으니까 요게 되겠네. 요 놈을 정적분하면 되겠습니다. 적분하면 x 사 승이 될 것이고 역수가 떨어질 거니까 사분의 일로 되겠죠. 이렇게. 더하기 어, x 삼 승이 될 것이며 역수가 떨어지면 삼분의 이로 떨어지겠습니다. 이렇게 더하기 x제곱의 이분의 일 이렇게 더하기 이 엑스 그 다음에 정적분 결과가 넣고 넣고 빼면 되겠네. 일 넣더니만 자 사분의 일에 적분 연산이니까 계산해 줘야 됩니다. 여러분들아. 삼분의 이가 될 것이며 이렇게 더하기 이분의 일에 이렇게 더하기 이 빼기 영 넣으면 영이 되겠죠. 이게 내가 원하는 답이 되겠습니다. 자, 계산하면 십이분의 사십일이 나오는 모양이네. 이건 여러분들 계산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십이분의 사십일. 통분해서 계산하면 음, 답 오 번 답. 이렇게 해결할 수 있었어. 문제.